야, <clears throat> 자, 보실까요? 이제 뭐야, 이거 되는 거야? 아, 들려요, 안 들려요? 말해. 들려. 안 된다. 이거만 말해. 응? 안 들려? 내 말 들려요? 내 말 들리나요? 들리나요? 자, 내가 이거를 왜 라이브를 켰냐면은, 내 말 들리죠? 예, 들리죠? 왜 우리 그 강의방에 그거 왜 강의해주는 사람 있죠? 예. 응? 강의하는 사람 있잖아. 그죠? 예, 재양님 알죠? 그 사람을 몰래 찾아갈 거야. 몰래 찾아갈 거야. 그래서 이게 라이브 방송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확인하려고 킨 거야. <laughs> 몰래 찾아가갖고 이제 그 사람한테 몰래 갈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럴 거야. 로또 1등 번호 내놔. <laughs> 로또 1등 번호 빨리 안 줘? 로또 1등 번호 내놔. 이래갖고 그 사람을 몰래 촬영할 거야. 몰래. 그래갖고, 예, 아니, 그거를 몰래 이렇게 습격하는 거를 라이브로 보여줘야지. 근데 내가 이 라이브 방송을 처음 켰어요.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처음 켜갖고 이게 작동을 어떻게 하는지 그 원리를 보려고 내가 지금 들어오라 그런 거거든요. 그 원리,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라이브 방송이 작동이 되고 운영이 되는지 그거 원리를 보려고 그런 거야. 그래서 이따가 저녁에 누구 만난다? 누구 만난다? 전재양님 누구 만난다 내가? 에, 그 사람 만난다. 그죠? <laughs> 1등 번호, 예, 받아야 되겠죠?
그죠? 1등 번호, 로또 1등 번호 받아야 되잖아. 전재양님, 그죠? <laughs> 1등 번호, 1등 번호 받으러 가자고. <laughs> 알았죠? 로또 번호 1등 번호. 내가 그래서 그 사람이 저기 어디냐, 충북에 살아요. 충북에 살아, 지금. 거주지가 충북이라서 내가 이제 충북으로 슝 하고 이동을 할 거예요. 슝 하고 이동을 하면 저녁에 짠 충북입니다 이러고 이제 라이브를. 예? <laughs> 뭔 소리요? 로또 1등 소리? 아, 뭔 소리? 로또 1등 소리? 뭔 소리, 뭔 소리, 지환님. 아, <laughs> 로또 1등. 그러니까 내가 로또 1등 번호 받으러 간다니까. 습격을 한다니까. 그래갖고 그거를 내가 살짝 받아갖고 이 영상을 몰래 킬 거야. 이 영상을 저기 그 사람 몰래 이거 라이브 영상을 킬 거야. 그 사람 몰래 켜야지 이게 몰카 방송이 될 거 아니야. 몰카 방송. 그죠? 그래서 몰카 방송을 이제 할 거야. 그러니까 1등 번호, 그죠? 아씨. 그러니까 1등 번호 받자고, 재양님. <laughs> 아, 단톡방이에요. 그거 단톡방 링크 있잖아요. 그 무료방 링크 단톡방. 그거 여기 창에다가 링크 하나만 걸어줄래요? 여기 창에다가 링크 하나만 걸어줄래요? 링크, 단톡방 링크 창에 하나만 좀 걸어주실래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그 사람 몰래 만나러 가려고 이 라이브를 켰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을 실어줘야 돼, 나한테. 그래야지 1등 번호를 받을 수 있어, 그 사람한테. 아, 1등 번호 받을 거야, 안 받을 거야? 1등 번호 받을 거죠. 그러니까 쭉 하고 가자고. 알았죠? 그러니까 순수히 안 주지. 순수히 안 주지, 그 사람이. 순수히 안 주니까 우리가 합작을 해야지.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오늘 하루만 지금 뭐 다른 볼일을 보고 있어. 그래갖고 지금 내 거 라이브 방송에 못 들어와, 그 사람이. 방송에 이렇게 내 거 라이브 방송에 못 들어온다고, 그 방송에. 또 내가 거기에 슝 하고 가서 번호를 받는 거야. 그래서 라이브로 내가 그 사람 목소리를 들려줄게. 라이브로.
콜! 그럼 따봉을 눌러줘야지, 따봉. 아, 따봉도 안 누르고 콜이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사람들? <laughs> 아, 내가 충북까지, 내가 지금 충북까지 가야 된다니까, 지금 여기서 충북까지. 응? 충북까지 가야 된다니까. 그래서 이게 라이브 방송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보려고 내가 지금 킨 거라니까. 에, 수연님, 누군지 알지? 내가 만나러 가는 사람? 그 강의방에서 그 강의, 응, 그 사람 만나러 가는 거야, 그 사람. 그래갖고, 뭐 이렇게 살짝 살짝 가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나를 도와줘야 돼, 방장을. 방장을 도와줘야지 된단 말이야. 내가 몰래 가는 거야. 뿅 하고 간단 말이야, 내가 몰래. 뭔 말인지 알죠? 빙고, 수연님. 아, 그 닉네임을 쓰면 안 되지. 아, 그 쓰면 안 되지. 닉네임을 몰래 가는 건데. 아, 들통나잖아. <laughs> 내가 수연님이 지금 들어왔으니까 내가 다시 얘기해줄게. 이걸 왜 가냐? 내가 솔직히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안 해봤어요. 킬 줄을 몰라. 그래갖고 이거를 켰어. 일단은 키는데 성공했어. 이 라이브 방송을 키는데 성공했어. 그래서 라이브를 틀어놓고 이따가 저기 슝 하고 내가 갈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따가 라이브 방송에서 슝, 예, 충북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킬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 옆에 누가 있다? 예, 그 사람이 있다. 그래서 내가 로또 1등 번호를 꼭 받아올게. <laughs> 콜? 콜이면 추천을 눌러야지. 콜이면. 아, 사람들이 매너가 없네. 아, 콜이라며. 그러면 따봉을 눌러야 될 거 아니야, 따봉을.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로또 1등 번호 콜? 그럼 따봉. 그리고 단톡방 어떻게 들어오는지 그 링크 좀 수현씨 그 링크 좀 걸어줘요. 여기다가. 누가 물어보네.
이 원스는 바로
아니, 수현씨 일단 단톡방 링크 먼저 걸어달라니까. 그래서 내가, 아니, 단톡방 링크.
알았죠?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단톡방 링크. 그래서 내가 1등 번호를 꼭 받아올게. 오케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따봉을 눌러야 된다. 그죠? 따봉을 눌러야 된다. 그죠? 그래갖고 내가 꼭 1등 번호를, 예, 받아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봐. 내가 이제 충북으로 이제 이동을 뿅 하고 이동을 할 거야. 충북으로. 근데 내가 충북을 가는 걸 몰라. 그 사람이. 그죠? 몰라. 그러니까 이거는 쉿, 비밀이야. 비밀. 그 사람이 지금 바빠갖고 내 거 라이브 방송을 못 봐. 그 쉿, 몰카야, 몰카. 알았죠? 몰래 습격을 하는 거야, 내가. 그 사람을. 알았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지금 이런 짓까지 해야겠어? <laughs> 내가 로또를 할 줄 몰라서 이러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많이 궁금해해. 그죠? 솔직히 그 사람을 많이 궁금해 하잖아. 그래서 그 사람 얼굴도 볼 겸 습격을 하는 거지, 내가. 여러분들한테 즐거움을 선사를 해야지. 맨날 맨날 공부만 하면 머리 아프잖아. 아니, 어떻게 사람이 밥만 먹고 살아. 김치도 먹고 라면도 먹고, 단무지도 먹고, 저기 나이트도 가고 이래야지. 어떻게 사람이 맨날, 맨날 이렇게, 이게 연필만 보면서 공부만 할 순 없잖아, 사람이. 솔직히 말해서 안 그래? 맞잖아, 내 말이. 맞잖아. 서당계 3년이면은, 그 짓을 잘한다는데, 서당계 3년이면, 서당계 3년, 서당계 3년이면은, 밥만 먹을 순 없잖아. 응? 안 그래? <laughs> 나 내 말 맞잖아, 그죠? 아, 내 말 틀린 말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요. 위한 것도 있지만, 이제 우리 방에서 지금 로또 2등이 요즘에 안 터졌잖아요. 로또 2등이. 그래서 이제 로또 2등 한번 터트리려고, 네, 그 사람을 만나러 가요. 예. 조금 컨닝 해올게. 조금만 컨닝 해올게. 아, 컨닝 해야지. 어떻게, 아, 내가 천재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맨날, 2등, 3등, 어떻게 내가 맨날 그거만 해. 컨닝을 해야지, 사람이. 내가 뭐 천재야? 그럼 내가 맨날 2등 하지? 그러니까 살짝 컨닝만 해올게. 거기 가갖고, 내가 컨닝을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번호를 줄게. 그럼 됐죠? 됐어, 안 됐어, 그러면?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그럼 로또 하지 마?
그 단톡방 거기 방 들어가기 전에 위에 링크 있어. 위에 링크. 그 위에 링크 있어. 링크 표시. 그거를 누르면 복사가 돼. 복사. 복사. 오케이? 근데 지금 이제 2시 15분이에요. 2시 15분인데 이 사람이 저녁 7시쯤에 시간이 있나봐. 저녁 7시쯤에. 그래서 지금 5시간 정도 여유가 있는데 내가 이제 충북으로 이동을 하려면은 2시간 정도가 걸려요. 여기서. 충북으로 이동해야 되니까 2시간 정도가 걸리니까 이따가 저녁 7시 넘어서 라이브 방송을 킬 테니까 기대를 하시라. 오케이? 기대. 아, 기대 안 할 거예요? 그럼 나 가지마, 충북? 아, 충북 가 말어. 빨리 말해. 충북 가 말어. 아, 가 말어. 아, 가지마? 그냥 밥만 먹을까, 우리? 우리 그냥 집에서 밥만 먹어? 아, 밥 먹을 때 반찬 안 먹어? 아니, 반찬 안 먹냐고. 그리고 나이트 안 가봤어? 어떻게 맨날 집에서 밥만 먹냐고, 흰 밥만. 그죠? 가야겠죠? 그럼 이따가 저녁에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세요. 로또 번호를 보려면 라이브 방송을 참여해야 될 거 아니야. 로또 번호를 보려면. 맞아요, 안 맞아? 참여할 거야, 안 할 거예요? 참여할 거야, 안 할 거예요? 라이브 방송 참여한다, 안 한다? 참여한다? 오케이. 내가 이따가 살짝 가갖고 그거 로또 번호 살짝 컨닝 해올게요. 살짝. 왜냐면은 이분이 매주 2등은 안 돼도 매주 4등은 돼. 만원, 2만원에 만원, 2만원에 매주 4등 된단 말이야. 수동으로. 저번 주에 이 사람이 4등 그 인증샷 올려준 거 봤죠? 어저께 올려줬잖아, 동영상. 이 사람이 강의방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만원, 2만원에 맨날 4등이 돼갖고 그 4등 번호를 내가 갖고 올게. 그러면은 나머지 이제 2등이 나오려면 나머지 한두 개만 더 컨닝을 하면 되잖아. 그 한두 개 번호는 내가 줄게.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 2등 가자고. 알아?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참여. 오케이? 이따가 참여 안 하면은 번호 안 줘. 알았어요.
아름다운.